안녕하십니까? 경기학비TV 뉴스브리핑 앵커 이희원입니다. 오늘도 우리 조합원님들께서 궁금해하실 만한 소식들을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지난 지방선거에 학비노조 경기지부는 노동자 직접 정치를 위한 진보당의 약진을 목표로 적극적으로 참여하였는데요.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지 궁금하시죠? 우선 경기도에서는 수원시의원에 출마한 진보당 윤경선 의원이 당선되었습니다. 진보당은 전국에서 울산 동구청장을 비롯해 스물한 개 시군구에서 당선자를 내며 제삼 당으로 도약하였습니다. 양당 체제의 묻지마 선거구도 속에서 진보당의 진출은 우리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들에게도 큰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올해 경기도교육청과의 단체 협약을 위한 교섭이 유월 십오일 특수교육 지도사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단체 교섭 승리를 위한 경기지부의 준비도 차근차근 진행되고 있는데요. 지난 삼월과 오월 교섭단 학교를 열었습니다. 교섭 절차나 방식 등을 제대로 알아야 전략도 제대로 세울 수 있음은 당연하겠죠. 성공적인 교섭 체결을 위해 앞으로 교육과 회의를 꾸준히 개최한다고 합니다. 참고로 교섭위원은 각 직종별로 일곱 명이며 반드시 교섭단 학교에 참석해야만 교섭위원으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분회장 학교 소식입니다. 사월부터 시작된 일 차 분회장 교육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코로나로 이 년간 주춤했던 분회장 교육에 총 오백팔십여 명의 분회장님들이 참여하셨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사업계획과 분회장의 역할, 강의를 열성적으로 경청하셨고 양말목으로 컵받침을 만들며 손재주를 뽐내기도 했습니다. 다시금 활성화된 분회장 학교. 이 차에는 더 알찬 내용이 준비돼 있다고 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칠월 이일 학교 비정규직 일만 상경 총궐기 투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주 백이십 시간 노동은 물론 친기업 반노동 정책을 펴겠다는 윤석열 정부. 과거로 회귀하려는 윤석열 새 정부에 강력한 경고의 목소리를 내지 않으면 앞으로 비정규직 차별 현실은 더욱 심각해질 것입니다.
학비노조 경기지부 최진선 지부장님 모시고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역사를 십 년, 이십 년 뒤로 돌리고 있습니다. 노동자를 무시하고 노동조합을 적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물가는 폭등하는데 최저임금은 못 올린답니다. 우리가 투쟁으로 막아냈던 직무성과급제를 다시 꺼내들고 관리자의 평가에 따라 월급을 책정하겠답니다. 십 년을 싸워 쟁취한 근속수당을 없애겠답니다. 노동조합의 고유 권한인 교섭권을 무력화시켜 노동조합의 힘을 완전히 빼버리겠답니다. 지금 싸우지 않으면 배치기준 교섭도, 단체 교섭도, 임금 교섭도 무용지물입니다. 한 번 투쟁해서 이길 일을 열 번 투쟁해도 어려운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싸워야 할 때 싸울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이 바로 우리가 나서야 할 때입니다. 윤석열의 폭주를 우리 힘으로 멈추도록 해야 합니다. 지난 십 년 역경을 헤쳐나왔던 학비의 기세를 다시 보여줍시다. 칠월 이일 서울로 갑시다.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칠월 이일 학비 일만 총궐기 대회에 조합원 여러분이 적극 나서서 전환점을 마련해 주시길 호소드립니다. 경기학비티비 뉴스브리핑 이 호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올해 단체 교섭 시작과 선거 등으로 많은 변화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급변하는 상황 속 다시 과거로 끌려가지 않기 위해서는 칠 이 총궐기 투쟁을 반드시 승리로 이끌어야 하겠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꼭 함께해 주십시오. 뉴스브리핑은 더 알차고 생생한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